반갑습니다. 이준양 선교사입니다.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네. 지금 필리핀 시간은 일곱 시, 저녁 일곱 시 오십구 분입니다. 예, 조금만 있으면 이제 여덟 시가 됩니다. 여덟 시에는 이제 한국 시간으로 밤 아홉 시죠. 밤 아홉 시는 이제 성, 즐거운 성경 퀴즈 대회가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네, 제가 조금 일찍 시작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성경 퀴즈 대회 안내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더님 반갑습니다. 정규 방송은 매주 일요일 밤 아홉 시부터 시작됩니다. 필리핀 시간은 여덟 시고요. 문제를 잘 듣고 혹은 보고 정답을 채팅창에 써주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써주시는 분이 정답으로 인정됩니다. 만약에 똑같은 분이 정답을 썼는데 뭐 정답을 한 두 번, 세 번 쓰잖아요. 그러면은 마지막 것이 인정됩니다. 그러니까 신중하게 쓰셔야 됩니다. 마지막 거를 신중하게 쓰셔야 됩니다. 근데 마지막 것이 답을 쓰기 전에 누가 또 정답을 쓰면은 또 인정이, 인정을 받을 수가 없죠. 어쨌든 정답은 한 번만 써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번 주부터는 내일의 주인공인 어린이들에게 기회를 더 많이 주기 위해서 삼의 배수, 다시 말하면 삼, 육, 구, 십이, 십오, 십구 이렇게 삼의 배수는 어린이들에게 우선권을 더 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니 여러분들, 어, 어린이에게 양보해 주시는 그런 마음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한 문제당 일 점이고요. 다섯 점, 그러니까 오 점을 먼저 획득하면 일 등이 됩니다. 일 등에게는 문화상품권 오천 원권 핀번호를 제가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는 문화상품권 필요 없어요, 현금이 좋아요 하시는 분은 현금으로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계좌번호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시청하시는 분이 두 분입니다. 자, 두 분에게 어쨌든 뭐 늦게 오신 분이야 뭐 어쩔 수 없죠. 오늘 두 분만 가지고 퀴즈 대회를 하게 될지 아니면은 더 많은 분들이 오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는 게 좋겠죠. 그래야 일찍 오신 분들이 보람이 있죠. 첫 번째 문제, 벽돌로 성읍과 탑을 건설한 이곳은 어디입니까? 성경 퀴즈 범위는요, 창세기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입니다. 네, 정답을 아시면 써주시기 바랍니다. 벽돌로 성읍과 탑을 건설한 이곳은 어디입니까?
네, 성경 범위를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창세기 십일 장부터니까 십일 장부터 나오는 지명을 써주시면 돼요. 지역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 사람들이 아, 답이 나왔습니다. 고대사? 아, 고대사? 고대사, 이거는 답, 답이 아닌 것 같은데 질문인 것 같은데요. 고대사라는 거는 고대사, 고대사, 성경의 고대사, 뭐 고대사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예. 고대사라고, 고대사 퀴즈는 아닙니다. 성경 퀴즈인데, 네. 뭐 고대사라고 보셔도 됩니다. 다시 좀 더 힌트를 드리면은요. 이제 노아가 여덟 식, 노아의 내 여덟 식구가 이제 노아의 방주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리고서 이제 방주에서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점점점, 예, 번성하기 시작을 했어요. 번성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제 동방으로 이제 옮겨갑니다. 옮겨가서 거기에 지명이 있어요. 그 지명, 그, 그곳에서 이제 지내게 됩니다. 그러면서 서로에게 말하죠. 야, 우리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어? 그리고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칠하고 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자. 어? 그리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게 얘기했는데 우리 레더님 바벨이라고 써주셨습니다. 바벨. 네. 혹시 다른 분 또 다른 답 있나요? 사실 제가 원하는 답은 이 바벨은 이제 이 지역에 다음에 생긴 이름이에요. 무슨 말, 무슨, 무슨 말이냐면은 이름이 바뀌었다는 얘기죠. 이름이 바벨로 바뀌었어요. 그 전에 이름이 있었어요. 바벨이라는 그 지역 이름에 이전에는 바벨이라는 이름 말고 다른 이름이 있었어요. 네, 만약에 오 초 동안에 다른 분이 답을 안 주시면 뭐 레더님 맞은 걸로 하도록 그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 사, 삼, 이, 일. 오, 예. 정답. 예, 시날평지라고, 예, 써주셨는데요. 자, 정답 맞습니다. 시날평지 맞고요. 자, 그러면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날평지입니다. 시날이라고만 써주셔도 되는데 시날평지까지 써주셔도 됩니다. 예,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예, 거기서 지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레더님 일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현재 등수는 일 등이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날 평지가 무슨 이름으로 바뀌었나요? 네, 시날 평지가 이름이 바뀌었어요. 시날 땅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자, 바벨. 예, 정답이죠. 네, 뭐 아까 바벨이라고 써주셔서 제가 힌트까지 다 드렸고, 네, 좋습니다. 오늘은 뭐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뭐 호, 지금 혼자 독주하고 있습니다. 레더님. 지금 다른 분이 한 분 더 시청하고 계시는데 뭐 답변이 없네요. 네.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찍 끝날 것 같습니다. 네, 바벨이죠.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케 하셨다. 예, 이 바벨이라는 뜻이 바로 그런 혼잡이라는 뜻을 갖고 있겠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잘 듣고 정답을 맞춰주십시오. 근데 이번 문제는 지금 세 번째 문제잖아요. 초등학생에게 기회를 먼저 드리는 겁니다. 혹시 레더님 초등학생이신가요? 네, 어쨌든 초등학생에게 먼저 기회를 드리는 것입니다. 만약 초등학생이 없으면 오 초 뒤에 이제 모든 분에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초등학생이 아닌데 답을 달았다. 그리고서 나중에 초등학생이 답을 달았다. 그러면은 초등학생에게, 오, 레더님 초등학교 육 학년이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레더님 바로 맞춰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누구입니까? 예, 사람 이름을 맞춰주는 거죠. 아브라함의 아버지. 예. 아브라함의 아버지 누굴까요? 아브라함의 아버지가요, 칠십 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어요. 아마 세 쌍둥이를 낳은 것 같습니다. 이 칠십 세에 낳았다고 했으니까 세 사람을. 뭐 칠십 세에 낳았는데 뭐 일월에 아브라함 낳고 유월에 뭐 나홀 낳고 십이월에 하란 낳고 뭐 그러진 않았을 거잖아요. 그죠? 아마 쌍둥이였을 것 같습니다. 네, 정답 주십시오. 어? 휘페커센? 휘페쿠센? 휘페쿠센? 음, 레더님 혹시 어느 성경 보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이런 이름은 제가 처음 들어보는데. 만약에 그 다른 번역본을 가지고서 말씀하신다면 그 번역본을 말씀해 주셔야 돼요.
네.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두 글자. 성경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정답을 맞춰주셔야 그래도 다음 문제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성경, 성경 옆에 있, 있지 않습니까? 네. 오 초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 아무도 답변하지 않으면 히페커세는, 히페커세는 아닙니다. 오 초. 아, 네. 정답 주셨습니다. 레더님. 네. 오늘 레더님 독주네요. 데라. 네, 정답 맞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당연히 맞죠. 데라. 창세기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나옵니다. 데라는 칠십 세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세 문제 다 맞춰주셨고요. 야, 이제 두 문제밖에 안 남았네요. 네. 자, 네 번째 문제입니다. 데라님, 두 문제만 더 맞히면 오늘 일 등 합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나요? 아, 너무 쉽다. 하나님은 누구에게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나요? 만약 이번에 데라님이 일 등 하시면은 초등학생으로 첫 번째 일 등 하는 것입니다. 이번이 지금 네 번째 사 회거든요. 사 회 성경 퀴즈대회인데, 네, 사 회 만에 초등학생이, 예, 단독 질주로 일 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답 써주세요. 아브라, 하나님, 하나님은 누구에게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나요? 오 초 기회 드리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제로, 땡! 네, 기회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제가 정답을 말해버렸는데 정답을 채팅창에 안 써주셨네요. 네, 정답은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이라고 써도 뭐 맞은 걸로 하려고 했는데, 네, 정답 아브라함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네, 복의 근원이 되라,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네, 아브라함이죠. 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심이라. 네, 레더님 좀 아쉽습니다. 네, 다음 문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문제 갑니다. 아브라함은 몇 살에 하란을 떠났나요? 네, 하란을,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난 그때가 몇 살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죠. 롯도 그와 함께 갔는데 아브라함이 하, 아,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몇 세였더라 라고 창세기 십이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힌트 너무 많이 주셨, 너무 많이 주었는데, 자, 오 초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일의 반, 일의 반의 반. 네, 지금 시청자가 한 명뿐입니다. 아, 시청자 한 명 더 들어왔는데. 네. 땡. 예. 어, 성경책 옆에 없으신지, 성경을 안 읽으셨는지, 오 번 문제, 레더님 답변을 안 해주셨네요. 못 해주셨는지, 안 해주셨는지. 정답은 칠십오 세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사 절부터 보면은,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서 간 곳은 어디입니까? 예, 하란에서 어디로 갔을까요? 성경 읽어보면 뭐 이제 지명 같은 거, 사람 이름 같은 거, 성경 퀴즈대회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성, 지명하고 사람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경 읽을 때 지명하고 사람 이름을 이렇게 잘 보시면 이제 문제를, 아, 성경 읽을 때 지명을 유심히 보면은 문제 맞추기 쉽습니다. 네. 또 오 초 기회 드려야 되나요? 오, 시청자가 지금 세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네. 뭐, 초등학생에게 기회를 드립니다. 오 초, 오 초 동안 초등학생에게 기회를 드리고 오 초가 지나가면 누구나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오, 사, 삼, 이, 너무 빠른가요? 일, 일의 반, 일의 반의 반, 제로. 네, 이제는 누구나 맞출 수 있습니다. 시청하시는 분이 세 분인데 세 분 중에 누구라도 초등학생 아니더라도 맞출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서 간 곳은 어디입니까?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어, 예, 정답 나왔죠? 예, 레더님. 예, 또 다른 답은 없습니까? 예, 다른 분들, 시청하시는 분들, 가나안, 가나안 땅, 뭐 같은 말인데, 네. 자, 정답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은 바로 정답이 나왔다라고 보, 보는 거죠. 네. 정답입니다. 가나안, 가나안 땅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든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레더님 또 한 문제 더 추가하여 네, 사 점 되었습니다. 이제 레더님 한 문제만 더 맞히면 오늘의 일 등이 되도록 하-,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문제 잘 듣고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레더님 이번 문제 맞추시면 네, 일 등으로 네, 단독 선두로 일 등 되어서 문화상품권 받게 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산은 어느 산입니까? 네, 산의 이름을 묻는 질문이죠. 네, 산의 이름이 그 좀 애매한데 어쨌든 성경은 어느 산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음흠, 음흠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산, 어느 산. 음흠, 흠, 흠, 흠. 네. 어려운가요? 엄밀하게 따지면 산 이름이라기보다는 뭐 그 지역에 있는 어느 지역의 어느 쪽 산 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오 초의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제로. 네, 답이 바로바로 안 나오시네요. 성경책 옆에 없으시나? 창세기 십이 장 팔 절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그러면 답을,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델 동쪽 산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팔 절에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갔거든요. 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까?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십시오. 네, 무엇 때문에? 뭐 사랑을 찾아서? <laughs> 그건 아니겠죠. 사람을 찾아서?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네, 성경은 자, 애굽에 내려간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잘 정착하고 살고 있었는데 이제 무슨 이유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애굽 땅으로 옮겨갑니다. 네, 또 오 초 기회 드릴까요? 오, 사, 삼, 이, 일, 제로. 아, 네. 답이 바로바로 안 나오네요. 충분히 쓸 기회는 제가 드린 것 같은데. 네, 정답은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 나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 보면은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아니에요. 가나안에는 거주하는 사람이 있어서 아닙니다. 예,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기근은 뭐냐면요, 가뭄, 뭐 먹을 게 없는 거예요. 비가 안 와가지고 곡식이 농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농사가 안 되니까 어때요? 먹을 게 없는 거예요. 비가 좀 와야 풀도 좀 자라고 해서 양이나 염소가 풀도 뜯어먹고 하는데 비가 안 오니까 뭐 풀이 자라지도 않고 그래서 예, 먹을 게 없어가지고 예, 기근이 들어가지고 가, 이제 기근이라는 거는 먹을 게 없어진 상태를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기근 때문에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생 우선 퀴즈입니다. 초등학생 먼저 기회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 초 뒤에 이제 어른들에게도, 그 다음에 중학생, 뭐 고등학생, 혹시 자기가 중학생이다 하시는 분 있으면 말씀해 보세요. 제가 그러면 초등학생에게 오 초 기회 드리고 그 다음에 중학생에게 기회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낙타와 나귀와 어, 낙타를 준 사람은 누구입니까? 누가 아브라함에게 양과 소와 노비와 나귀와 낙타를 주었죠? 네, 성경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런 선물을 준 사람이 있어요. 애굽에 내려갔거든요. 애굽 사람 중에 한 사람이겠죠. 애굽에 가서 아브라함은 이 사람에게서 양과 소와 노비와 막 낙타와 나귀 막 이렇게 엄청난 재물을 얻게 됩니다. 오 초 기회 드립니다. 오, 사, 삼, 이, 일, 제로. 예, 초등학생 이제 기회 끝났고요. 이제 모든 사람이 맞출 수 있습니다. 초등학생도 지금 답변 달아도 됩니다. 자, 중학생 혹은 고등학생 누구에게나 다 기회 있습니다. 내가 중학생이다라고 얘기하신 분이 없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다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 다시 오 초 기회 드립니다.
오 초 동안 답을 안 해주시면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한 문제 가지고 너무 시간을 오래 끌 수 없잖아요. 오, 사, 삼, 이, 일, 제로. 네, 너무 안타깝습니다. 문제가 너무 어려운가요? 성경책 옆에 있으면은 이제 바로 맞힐 수 있는 그런 문제인데요. 네, 정답을 보겠습니다. 정답은, 아이고, 아이고. 아, 아, 맞네요. 맞아요. 아, 다, 잠깐만요. 잠시만요. 데라가 아닙니다. 데라가 아니고, 데라는 아브라함의 아버지고, 바로입니다. 바로. 예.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네. 그래서 정답은 바로입니다. 바로. 정답은 바로 바로입니다. 자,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레더님 한 문제만 더 맞추면 다섯 문제가 돼서 일 등 되는데 아직 그 한 문제를 못 맞추고 계시네요. 네, 다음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은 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셨나요? 오, 바로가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막 선물을 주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 그 바로의 집에, 바로와 그 바로의 집에 막 재앙을 내리셨어요. 자, 왜 재앙을 내렸을까요? 아마 선물 준 것 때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선물 준 건 아니고 뭔가 잘못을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집에 재앙을 내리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 죄가 무엇이냐라는 질문입니다. 오, 예. 레더님, 아내가 아니라 아내겠죠. 아내, 아내. 네, 아내. 제가 저기 댓글에 써놓을게요. 아내. 네, 아내. 아내 사래를 불러들인 벌로. 예, 맞습니다. 예. 이 사래가 얼마나 예뻤던지, 예, 얼마나 예뻤던지 막 소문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그 정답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문이 나가지고 그 귀, 소문이 바로의 귀까지 들려, 들어간 거예요. 바로는 파라오를 얘기하거든요. 파라오 왕입니다. 왕. 그 파라오, 파라오가 왕이 어? 그렇게 예쁜 여자가 있어? 한번 데려와봐. 어, 보니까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에게 물어봤어요. 어, 누구냐? 너희 아내냐? 그랬더니 아, 자기 누이 동생이라고, 자기 동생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어, 그래? 그러면은 너희 아내가 아니란 말이지? 그러면 내가 아내로 취하겠다.
근데 아브라함은요, 이미 그 사래하고 사라죠. 나중에 이름이 사라가 됐는데 사라하고 약속을 했어요. 야, 내가 만약에 너의 남편이라고 그러면은, 아, 이 애굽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너를 가, 나를 죽이고 너를 빼앗아갈 것 같아. 그러니까 차라리 내 목숨이 살아, 어, 남으려면 내가 남편이 되면 안 될 것 같아. 내가 남편이라고 하면 나를 죽이고 너를 뺏어갈 거야. 그러니까 내가 오빠라고 하자. 이미 빼앗길 걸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 그렇게 해서 정말 죽지는 않았죠. 오, 그러니까 막 오빠에게 막 선물을 준 거죠. 막 낙타도 주고 나귀도 주고 뭐 노, 노비, 종들이죠. 노비도 주고 막 이렇게 줬는데, 그래서 아내로 삼을, 삼았는데 이것이 화근이 된 거죠. 남의 아내를 빼앗다니. 나중에 어, 어 하나님, 나는 어, 그거 모르고 그랬어요. 당연히 모르고 그런 거죠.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 재앙을 내림으로써 고 결혼을 못하도록 이렇게 막은 것으로 사건을 일단락하게 됩니다. 그리고서 아브라함에게 너 이제 돌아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 이야기가 이제 창세기 십이 장 십칠 절에 나오는데요. 정답은 바로가 아브라함의 아내를 데려다가 자기 아내를 삼았기 때문입니다. 네, 레더님 오늘 일 등 하셨습니다. 어, 창세기 십이 장 십칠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일로, 그죠? 사래일이 뭐예요? 예, 나중에 나옵니다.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리고 가라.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사건이 일단락이 됩니다. 네, 그래서 레더님 축하드립니다. 네, 정답 다섯 문제예요. 혼자 다섯 문제 다 맞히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와, 어, 제 메일 주소 아시죠? B I B L E, B I B, 아이고, B I B L E L Y 골뱅이 한메일 M A I L 점 N E T. 예, 한메일넷으로 그 메일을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 답변 메일로 핀번호를, 문화상품권 핀번호를 우리 레더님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뮤니티에서 보셨어요? 네. 예, 다음 주에도 또 와주세요. 이거 만약에 시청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보세요. 예, 이런 방송 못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뭐 사회 하고서 다 오 회 때 아무도 없으면은 그냥 끝나버리니까, 네, 레더님, 네, 다음 기회에도 또 참여해 주셔서 즐거운 시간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다음 시간은 창세기 오늘 십오 장까지 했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사실 문제가 십오 장까지 다 가지도 못했어요. 십이 장까지밖에 못 갔어요. 제가 문제는 한 이십 문제 이상 만들었는데, 네, 그 반도 못 내고 맞췄는데, 어쨌든 다음 시간에는 창세기 십육 장부터 이십 장까지, 창세기 십육 장부터 이십 장까지 성경 퀴즈 범위를 정해서 그렇게 또 퀴즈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매주 주일날 밤 아홉 시, 필리핀 시간으로 여덟 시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 새해 맞으세요. 네, 레더님 축하드립니다. 메일 꼭 보내주세요.